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제네시스트입니다. 네. 아, 드디어 나왔네요. 패치 관련돼서 내용이. 네. 바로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내일이죠? 패치 안내가 오전 2시부터 오후 3시까지. 와, 13시간 동안 진행되는데 내용 보도록 할게요. 아, 첫 번째는 신규 파츠 아이템. 와. 아, 새로 나오는 파츠인가요? 신규 파츠 3종 armor break, slow, healing cancel과 parts tier 6가 추가되었습니다. 오. 그러니까 기존에 티어 5짜리들까지 있었던 것들이 이제 6까지 더 조정이 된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금색 송편. 와, 10월 4일날 점검시 일괄 회수됩니다. 와, 그동안에 송편 수류탄이었는데 이번에는 그냥 금색 송편인데, 뭐 내려보면은 이제 이거에 대한 용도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예, 여러분들 다 기다렸다시피 좀비 Z 모드 출시 안내. <laughs> 네, 1라운드는 인간 클래식 무기 사용. 좀비는 일반, 아, 이거를 카스온라인 2에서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기초 무기를 딱 주고 좀비도 일반, 그냥 일반 좀비 뭐 1-1이겠죠 뭐. 그렇게 해가지고 서로 싸우게 한 다음에 타격을 입히거나, 예, 잡거나 혹은 내지는 이제 뭐 피격을 맞게 되면은 좀 진화해서 이제 아이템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건 대충 저도 해봐서 아는데 카스온라인 2 비슷한지 보자고요. 레벨업, 전투를 통해 경험치를 획득하고, 예, 계속 뭐 나올 것 같은데 잠깐만요. 예, 좀비 클래스 스킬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타격과 피격을 통해 경험치 획득하고 레벨업에 따라 스킬 포인트가 누적됩니다. 스킬 포인트 1점을 소모하여 무작위 스킬을 1개 획득합니다. 후반 라운드, 인간 장전 없는 무한사격. 무기와 스킬을 통해 성능 향상, 상위 무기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장전 없는 무한사격, 이게 또 어떤 무기냐에 따라서 굉장히, 그죠? 예. 무자 메론 같은 거 나오면은 <laughs> 그죠? 그 다음에 자세한 내용은 좀비 Z preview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추후에 제가 조금 이따 다시 볼게요. 그 다음에 좀비 메타 변경 2차 안내. 아, 또 뭐 조정이 되나요? 좀비 히어로 인간 영웅 강화. 영웅이 될 경우 체력과 아머가 상승하며 좀비에게 일격에 감염되지 않도록 강화되었습니다. 그럼 뭐 한 대 안 맞으면 뭐 두 대 만에 죽는다는 건가? 체력과 아머가 상승. 이거는 전체적인 좀 인간이 좀 <clears throat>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조폭 맞고 너무 죽잖아요. 인간 영웅 사이드킥 전용 상점 추가. 이건 뭐야? 인간 영웅이나 사이드킥이 될 경우 전용 상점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전용 상점에서는 자신이 소지한 무기 외에 top 50 영웅 사이드킥 무기와 신규 무기 영웅 전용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와, 진짜? <clears throat> 기존의 영웅 무기랑 사이드킥이 폐지되고 상점 추가라는 게 뭐 어디 상점을 가야 되는 건가? 글쎄요. 만약에 어디 특정 지점을 가야 되는 거면은 이거는 안 좋은데, 거기에 좀비가 지키고 있으니까. 일단 보겠습니다. 변경사항 안내. 일반 좀비, 소녀 좀비, 헤비 좀비, 부두 좀비 1인칭 손이 리뉴얼 되었습니다. 뭐 손이 바뀌었다는 거겠죠? 일부 좀비들의 부위 판정, hitbox가 누락되어 있던 부분 수정. 밴시의 폴링 스킬 사용 시 데미지를 받지 않던 부분이 절반 정도 데미지를 받도록 수정. 이게 뭔 얘기죠? 폴링 맞는 순간 데미지가 깎인다는 건가요? 절반 정도 데미지? 절반 정도 데미지가 뭐야? 이것도 프리뷰가 있구나. 그래, 이것도 프리뷰를 이따 통해서 보고요. 좀비 시나리오 리부트 2차 안내. 리부트 맵 확인 편의성 강화. 맵 선택 화면에서 마단, 패닉룸, 재앙의 징조, 총력저, 파츠 주는 그 시나리오들 색상이 변경되었습니다. 리부트 맵 보상 확인 버튼 추가. 획득 가능한 파츠를 확인할 수가 있대요. 이제 이건 좋네. 드디어 이제 어떤 시나리오에서 어느 등급에 뭐 어떤 파츠가 나오는지 확인할 수 있는 거고, 적용받는 단서 확인할 수 있고요. 파츠 무기 획득 가능. 보통 난이도 클리어 시 일정 확률로 파츠 무기 무제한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무기 종류는 터뷸런트, MG3, 듀얼 인피니티 파이널, 크로원, 스컬9, M950, 어택 M950, 차저, 바이샷, 타나토스 7 기관총, 브로드 디바인까지. 와우. 이제 이 무기들도 파츠가 장착이 된다는 건데, 중요한 거는 뭐, 줘도 안 쓰는 무기들을 파츠가 장착해서 얼마나 뭐 세겠냐마는, 그래도 뭐 공방의 판도가 바뀌지는 않을 것 같은데, 뭐 티어 6짜리 잘 끼면은 뭐 좀 쓸만하겠다. 뭐 그 정도 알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획득 가능 파츠 마단에서는 여기 있구나. 홀드업 parts, Vampiric, Armor Break, Panic Room에서는 스트레스, 슬로우, 뭐 speed up, knockback, power up, 재앙의 징조. 우리가 원하는 거는 gun boost, critical, 그죠? 요거 3개. 요거 3개를 좀 중점적으로 저도 얻고 싶은데, 재앙의 징조랑 총력적 어떻게든 간에 좀 어렵게 해서 얻어라 이 얘기네요. 참 패닉룸이나 마단 주면은 빨리 끝날 수 있는데 좋은 거 얻으려면은 개수작 부리지 말고 좀 깨라 이 얘기 같아요. 예. <laughs> 그래요. 이것도 뭐 프리뷰 있으니까 보고. 파츠 장착 무기 썬볼도 되네? <clears throat> 벤디타, 뉴커머, 와우, 에어버스터, 브로드 디바인, 와, 실라이프, 나타나이프 해머. 저는 눈이 가는 게 뭐냐면은 지금 일단은 바이샷이 파츠를 끼면 또 왜 좀 데미지나 이런 것들이 좀 좋지 않을까? 그 다음에 에어버스터나 브로드 디바인, 벤디타, 뉴커머. 뉴커머는 가뜩이나 6강이 지금도 나쁘지 않은데 뭐 한 마리 잡기에는 확살 쓰고.
그래요. 기대가 됩니다. 또 여기 마지막에 prefix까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보자고요, 여러분들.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parts를 장착해야지 좋은지. 그 다음에 신규 parts 무기 3종 tier. 그 다음에 parts 시스템 추가 개선. 그렇죠. 현재 적용 parts 효과가 최대 9까지가 출력이 됩니다. parts 장착 무기로 추가된 무기들의 좀비 데미지가 상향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와우! 건데스 map 추가. 와, 저처럼 건데스 매치 거의 매일 하죠, 저는. 그 다음에 이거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또 희소식. 아이스월드와 웨어하우스 map. 그래요. 그 다음에 좀비 클래스 상세 정보 추가. 대기실에서 좀비의 이름, 스킨 착용 여부, 능력치 설명, 스킬 추가 설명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건 좋을 것 같아. 카린이들한테. 인게임 내 정보 표시가 세분화되었고 정보 확인 창 알림이 제공됩니다. 그래요. 뭐 이것도 읽어보시면 되고. BGM 배경화면 변경 안내. 아, 이것도 바뀌었구나. 어쩐지 타이완인가 그때 중국, 예, 타이완 친구가 왔는데 BGM이 바뀌었다고 자기네 나라. 한국은 아직 그대로라고 했던 게 난 뭔 얘기가 했는데 그러네요. 이제 바뀌네요. 이벤트 안내, 금색 송편 지급 안내 20분. 이거 게임을 해서 주는 거네요. 그래서 140분, 1시간, 2시간 20분 하면은 1, 2, 3, 4, 5, 6, 7, 7개 받을 수 있고, 여기에는 매그넘 런처, 팬텀, 가디언, 건슬링거도 줘? 대패, 정령포. 이거 좀 줄 거면은 좀 6강 주면 안 되나? 그냥 노강을 주네. 네. 바운서. 와, 정말 알찬. 예. 정말 우리가 필요한 무기들, 정말 되도 않는 그 브랜드 무기, 잡무기들 다 필요 없고, 우리가 원하는 무기들, 공방에서 좀 쓸만한 거, 그런 걸 넣었네요. 그래, 이건 좀 잘했다. 비록 뭐, 예, 6강까진 바라지 않아요. 그래요. 좀 이런 걸 줘야지. 브랜드나, 예, 이건 좀 얘기가 좀 통하네요. 괜찮네요, 여러분들. 저도 이거는 모을만 하겠네요. 획득 확률이 그냥 7.7%로 통일되면 좋을 것을 꼭 이렇게 0.1% 떨어뜨려 놔요. 개뿔. 예. 뭐 한다고 이렇게. 무슨, 씨. 예. 아마 이 0.1% 차이가 아마 한 10% 이상으로 차이가 날 것 같아요. 매그넘 런처는 안 나오고 맨 뭐 이런 거나 나오겠죠? 파이슨 데스페라도 확률업 프로모션. 아! 잠깐만, 확률업 프로모션? 이거는 지금 여러분들 제가 딱 약간 느낌 왔어. 대패 6강에 대한 준비를 하란 얘긴가요? 이거 지금 느낌 온 것 같아? top 50 무제한 확정의 도끼의 확률 2%, 1%도 아닌 2%. top 50에서는 0.3%.
어허, 그래요? 뜬금없이 데스페라도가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추가된다는 얘기는 아무래도 6강을 대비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어떻게 느낌 오나요? 9월 20일까지네요. 아직 시간도 넉넉하고. 아! 그 다음에 보너스 분해 이벤트 4차. 내일부터 20일까지 보너스 분해. 야, 이거 또 마일리지 여러분들 소모하게 하려고 또, 어? 아, 또 마일리지를 또 여러분들의 예? 그 모았던 마일리지를 소모하게 하려고 또 마일리지 빼네요. 예, 이벤트. 그래요. 이렇게 해서 뭐 보통 경매가 나오기 전에 이렇게 보너스 분해 이벤트를 하는데, 진짜 근데 경매가 너무 빠른데 지금 나온다는 거는. 예, 경매는 아니겠고 데스페라도나 아니면 뭐 다른, 예, 무기가 나올 거 대비해서 이렇게 이런 이벤트를 진행하는 것 같아요. 확답은 못 드리겠습니다만 그런 확률이 좀 있어요. 예. 뭔가 어떤 마일리지를 소모하는 이벤트, 그런 이벤트, 큰 이벤트를 하기 전에 이렇게 마일리지를 빼더라고요, 넥슨이. 예. 저번에도 그랬고. 글쎄 뭐 경매가 지금 끝난 지 벌써 뭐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건 두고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다음 패치가 좀 예상이 되긴 하네요. 근데 여기서 좀 크게 볼 수 있는 거는 경매라든지 아니면은 마일리지 소모할 수 있는 어떤 그 신규, 예, 무기를 출시하려는 건지 그거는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보너스 분해 이벤트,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아시니까 한번 차차 보시고요. 건데스매치 신규 맵 이벤트 경험치가 3배 추가됩니다. 우리 경험치 대원수 찍고 싶으신 분들은 많이 요즘 열심히 해주세요. 건데스매치 재밌잖아. 오리지널처럼 지루하지 않고. 예. 그 다음에 좀비 Z 모드 플레이 이벤트. 아, 그래요. 이건 또 뭐야. 이벤트 응모권 지급 바로 가기. 예, 이거는 일단은 나중에 눌러볼게요. 13일부터. 응모권은 20분마다 획득 가능하고 획득 가능 개수는 제한이 없습니다. PC방 플레이 시 1개 더 추가가 됩니다. 이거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휴면 카서 고향 방문 이벤트. 예. 이미 뭐 배그랑 오버워치나 뭐 다른 게임에 떠난 이벤트를 돌아와라. 돌아오면은 뭐 라이프 무기랑 뭐 top 50 해독기 고작 1개 변경권을 주겠다. 아, 그냥 뭐, 예, 별 볼 거 없네요. 그냥 접속해라. 우리 지금 이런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좀 와달라. 우리 좀 힘들다. 먹고 살게 해줘라. 좀만 더. 뭐 그 얘기 같아요. 뭐 개뿔이나 뭐 몇 명이나 오겠나만.
라이프 무기 preview. 라이프 무기에는 스타체이서, 암토치 뭐 이런 것도 있고요. 다 있는 것들이죠, 대부분. 이 중에 한 개씩은 있으니까 여러분들 없는 거를 선택을 잘 하셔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마일리지 지급 이벤트. 이게 여러분들 마일리지 지급 이벤트 하는 거 보니까 제가 봤을 땐 진짜 뭔가 맞는 것 같은데, 경매가 또 나온다거나, 예, 어떤 마일리지를 소모하게끔 하는 그런 이벤트를, 아니면 마일리지가 필요하니까 여러분들한테 조금씩 주네요. 기간 내 게임 플레이 보상의 게임 결과 등수에 따라서 또 마일리지가 추가가 된대요. 아, 이것도 뭐 게임 등수에 따라서 마일리지를 1등한테는 50, 2등에서 4등은 30, 5등 이하는 20으로 하루 최대 300 마일리지가 획득 가능합니다. 오호. 스튜디오 창작 모드, 아지트 모드를 제외한 모든 모드에서 참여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알아두시고요. 또 이거 갖고 또 1등 하겠다고 또, 예, 어뷰하고 뭐 그런 거 안 하겠죠. 예. 좀비 Z 공략 이벤트, 이거는 뭐 블로그 게재하는 거 똑같네요, 저번처럼. 예, 좀비 탈출 같은 경우 뭐 이렇게 나왔었으니까 좀비 탈출이었나요? 예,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벤트 종료, 헌터킬러, 예, 이 쓰레기총 사칙연산 끝나고요. 그 다음에 기타상, 여기서 뭐 간단한 것만 좀 볼만한 거 한번 보겠습니다. 무기가 재구입되던 로비의 상단태, 뭐 바운스, 충돌, 폭발, 탑승시, 뭐 시나리오, M32 베놈 kill, VIP 클래스 혜택 업데이트. 그래요. 뭐 이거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럼 이제 한번 프리뷰를 보도록 합시다. 순서대로. 자, 좀비 Z preview 한번 보도록 할게요. 녹화가 길어질 것 같은데 일단 하나씩 봅시다. 게임 규칙 간단하게. 시작 후 30초간 준비 단계. 좀비가 등장하지 않으며 무기 구매가 가능합니다. 30초 이후 좀비 숙주가 선택되며 전투에 따라 변이 경험치를 획득합니다. 이거 제발 좀 랜덤으로 됐으면 좋겠다. 좀 누가 확정으로 보이지 않았으면. 이거 수통당해 맨날. 이것 좀 다시 좀 돌려줬으면 좋겠어. 이 변태들, 이거 쓰레기 같은 인간들 아주 그냥 어떻게든 화면 보고 수통이나 하려는 인간들, 이거 좀 없앴으면 좋겠어. 이게 좀 랜덤으로 됐으면 좋겠어요. 준비 단계. 매 라운드 30초 준비 시간이 주어지며 이때 무기를 구매하거나 안전한 장소를 찾아 이동합니다. 맵은 뭐 그대로인가요? 기존에 했던 맵들이겠죠? 아, 이거 또 옛날에 느낌 날라나? 좀 사람들 좋은 명당 모여서. 타격, 피격 시 피해량 10% 감소, 킬 플러스 1000, 아, 킬당 1000원 주고. 와, 킬을 많이 해야지 돈을 많이 얻겠네. 라운드 시작 소지금이 8,000원 미만일 경우 플러스 8,000원으로 보정.
아, 숙주 좀비로 선택될 경우에는 감염, 돈벌레 변이 획득, 라운드 시작 플러스 1000, 진행된 라운드 수 감염된마다. 아, 전투 단계. 전투는 일반적인 좀비 모드처럼 감염 또는 생존을 승리 조건으로 삼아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레벨이 낮을 때는 초기 버전의 좀비 모드처럼 몇 가지 능력이 제약이 됩니다. 레벨을 올려 변이를 획득하면 능력을 해제할 수 있고 본래보다 더욱 강력한 능력도 얻을 수가 있다는, 그러니까 오래 살아남고 많이 잡고, 그죠? 예, 그러면은 좋은 능력과 좋은 총을 쓸 수 있다는 얘기죠. 쉽게 얘기해서. 좀비 Z 기능 제약, 숙주 등장. 플레이어가 숙주 출현 정보를 알 수가 없습니다. 와우! 그러네요. 관련 변이 육감 획득 시 자기 자신의 숙주 여부를 미리 알 수 있습니다. 아, 변이 육감이라는 아이템을 획득 시 인근 플레이어가 숙주가 될 때 경고가 발생됩니다. 와. 리바이브. 숙주 출현 후 45초간 조건 없이 좀비가 부활이 됩니다. 45초 후에는 사망 시 부활할 수가 없습니다. 오케이. 관련 변이 육체 부활 획득 시 사망 원인이 헤드샷이 아니라면 부활할 수 있습니다. 부활 대기 시간은 라운드 진행에 따라 짧아집니다. 사기 충전 분노. 사기 충전과 분노 능력이 동작하지 않습니다. 좀비는 상위 단계로 진화할 수가 없습니다. 아하, 관련 변이는 열광. 사기 충전과 분노가 활성화됩니다. 좀비 상태일 때 상위 단계로 진화할 수 있습니다. 인간 스킬 한번 보죠. 확인 사살과 질주를 사용할 수가 없네요. 하지만 스페셜리스트를 획득 시 확인 사살과 질주를 사용할 수 있고요. 영웅 또는 사이드킥으로 선택되지 않습니다. 영웅 등장 획득 시 영웅 또는 사이드킥으로 선택될 확률이 생깁니다. 어쨌든 간에 관련 여기 변이에 육감, 뭐 육체활동, 열강, 스페셜리스트 등등 아이템을 좀 얻어야겠네요. 그죠? 적극적으로 전투에 참여해 빨리 레벨을 올리고 더 많은 능력을 해제하는 것이 승리의 지름길입니다. 예, 결국 이게 한 줄 평이네요. 예, 이거를 좀 잘 기억하세요. 빨리 많이 때리고 잡고 생존해서 오랫동안 게임을 지속해서 승리를 이끌어 나가라. 그 얘기 같아요. 레벨과 변이. 레벨, 적을 공격하거나 공격을 받으면 피해량만큼 경험치를 획득합니다. 최대 레벨이 30이에요. 레벨업 필요 경험치는 25,000이고, 공격 시 공격력과 동일, 피격 시 피해량과 동일. 단 자폭이나 추락 등의 피해는 가산되지 않습니다. 자살하지 말란 얘기네요. 레벨 자동 증가. 라운드가 넘어갈 때마다 레벨이 상승합니다. 야, 이거 재밌겠는데요, 여러분들? 레벨을 올리는데 필요한 경험치는 화면 최하단에 노란색 막대로 표시됩니다. 아, 여기 그렇군요. 레벨이 상승하면 변이 가능성이 1회 획득하며 좀비 능력치 일부가 또 상승이 되네요. 점프, 뭐 이동속도, 뭐 여러가지 뭐 특수 능력들.
능력치의 상승, 레벨 감염, 레벨 1의 감염, 숙주, 강력한 숙주, 아머 100, 100, 400, 레벨 200, 2가 7300, 12,000. 이런 식으로 레벨 30이 됐을 때 결국은 25,000으로 고정이 되고, 아머도 4,000. 요거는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무기와 클래스 해금. 게임 내 레벨에 따라 사용할 수 있는 무기와 좀비 클래스가 제한됩니다. 그렇다면 레벨을 올려야겠다는 소리구만. 레벨을 올리면 사용 권한이 해금됩니다. 진행에 맞춰 점진적으로 강해지는 무기와 좀비들을 통해 성장하는 게임의 재미를 느껴보세요. 즐겨보세요. 무작위 구매, 고급 무작위 구매. 3000, 6000. 적당한 무기를 선택하기 어렵다면 무작위 구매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작위 구매는 3000, 고급 무작위 구매는 6000. 뭐 이거를 쓸 일이 있을까요? 급할 때 빼고는. 그죠? 변이. 레벨을 올리고 얻은 변이 가능성은 V키로 소비할 수 있으며 이때 주어지는 변이는 무작위로 결정됩니다. 획득한 변이는 라운드 진행도에 따라 점점 더 강해지기에 초반에 약한 변이가 후반에는 매우 강력하게 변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6번 변이 소개. 좀비 Z에는 총 40개의 변이가 등장합니다. 엄청 많다. 변이는 단순한 능력치가 증가하는 것부터 특수한 기능이 추가되는 것까지 각양각색의 것이 존재합니다. 그중 재미있고 강력한 변이 일부를 소개합니다. 인파이터, 인간. 근접 무기 사용 시 전투력이 향상합니다. 사용 무기의 기능과 별개로 원거리에 강력한 폭발을 일으켜 적에게 큰 피해와 넉백 경직을 줍니다. 고속장전. 무기의 장전 속도가 빨라지고 사냥 본능. 그래요. 뭐 이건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더블 점프, 공중에서 한번 더 뛸 수 있다고? 이거 점프 좀 하는 사람들한테는 어디 장애물 넘고 이거 질주랑 같이 쓰면은 뭐 날라다니겠는데? 약간 카스온라인 2 느낌 난다 이거. 숨바꼭질. 접촉 감염. 공격하지 않고 몸이 닿는 것만으로도 감염이 발생합니다. 이거 버니 잘하는 사람들한테는 그냥 줄초상 나겠다 인간들. 가까이만 가도 되니까. 강철 대가리. 헤드샷으로 받는 피해가 감소합니다. 와, 그래요. 오, 와. 아, 저 좀 약간 크게 기대는 안 했는데 그 카스온라인 2의 좀비 제트를 어떻게 좀 비슷하게 구현하는지, 비슷하게만 구현해도 정말 잘 만든 건데 이거 좀 기대가 되네요 여러분들. 자, 자세한 것도 여러분들이 한번 개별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넘어갑시다. 좀비 메타 2차 preview 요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빠르게. 체력이 3000이나 돼. 아머가 1000이고 좀비에게 일격에 감염되지 않도록 전용 무기를 선택해야 영웅이 되던 부분이 삭제되었습니다. 인간 영웅으로 선택될 경우 체력이 3000으로 아머가 1000으로 변경됩니다. 영웅은 좀비의 일격에 감염되지 않고 체력이 0이 될 경우 사망 후 좀비로 부활하게 됩니다. 스팀핑거 촉수에 맞더라도 일격에 좀비로 감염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일격에 안 죽는다는 거는 뭐 한 대, 두 대, 두 대 긁으면 죽는다는 건가? 그러면은 이거 뭐, 예, 가디언까지 쓰면은 한 두세 방 버티겠는데? 인간 영웅의 경우 원하는 타이밍에 전용 상점을 열어 보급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아! 그냥 여기 이거 눌러서 상점에서 뭐 산다는 얘긴가? 이 얘기가? 그죠? 이런 식으로 전용 상점은 원하는 타이밍에 열 수 있으며 본인이 소지한 무기 외에 top 50, 영웅 사이드킥 무기와 신규 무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뭐야? 다 메론 들겠지 뭐. 건술에다. 안 그래? 그죠? 예, 메론 없는 사람들 당연히 메론 들지. 뭘 들어 뭐. 영웅총을 뭐하러 들어요? 메론이 더 좋고 건술이 좋고 듀펜슬이 더 좋은데. 영웅이 사용 가능한 무기 안에서 추진. 대부분 뭐 이거지. 뭐 이거 뭐야 이거. 노강을 6강을 주던가 차라리. 이것도 6강이면서 이건 노강은 뭐야 또. 이게 안 맞잖아 이것도. 그죠? 사이드킥 6강을 줘야지. 이게 부족해요. 당연히 뭐 사람들이 이거 쓰겠어요? 이거? 이거 쓰지? 정령포 6강? 아, 좀 뭔가, 예, 미미합니다. 여기도 뭐 크림슨 헌터 6강을 놓던가 뭐 그런 식으로 해야지 뭐. 이게 다 있는 거. 인간 영웅 사이드킥이 되면 원하는 타이밍에 B키를 눌러 상점을 열 수 있습니다. 원하는 타이밍에. 와, 그니까 평지에선 이거 쓰다가 어디 환기나 좁은 데 가면은 뭐 혈적자 그런 거 아니겠어? 아, 요가 안에서 추진이구나. 그래요. 아니야. 들 수 있구나. top 50 출시 무기 선택 가능하겠고, 놓칠 수 없는 좀비 모드의 변경사항을 꼭 확인하세요. 일반 좀비, 소녀 좀비, 헤비 좀비, 부두 좀비의 1인칭 손이 깔끔하게 리뉴얼 되었습니다. 뭐 얼마나 깔끔하게? 에? 일부 좀비들의 부위 hitbox가 누락되어 있는 부분이 수정되었습니다. 가슴 부위 판정이 없던 라이트 좀비, 밴시, 스팅핑거, 베놈가드, 체이서, hitbox. 아, 그냥 대충 맞으면 머리 맞고 다리 맞았던 게 이제 가슴, 배 이렇게 세분화 됐다는 거구나. 그래요. 밴시의 폴링 사용 시 데미지를 받지 않던 것을 절반 정도 데미지를 받도록 수정. 이 절반 정도가 뭔 얘기야? 그러니까 인간 체력이 1000인데 500을 단다는 얘기야? 그럼 말이 안 되죠 진짜. 봇좀비에도 리바이브를 초반 헤드샷 사망 시 부활과 인간으로 사망 시 좀비로 부활룰.
아, 이거 좀 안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좀비 띄워주는 거 아니야. 지금도 공방 혼자 남으면 좀폭 맞아 뒤지는 판국에 왜 이렇게 자꾸 데미지를 해서 인간 못살게 구냐. 강력해진 좀비 히어로의 영웅을 지금 플레이해보세요. 개뿔이나 뭘 강력해. 메론 앞에서 다 평등하지. 자, 그 다음에 획득 가능 파츠 요거까지 볼게요. 리부트 2차 무엇이 변경되었을까요? 편의성 개선. 뭐가 자꾸 편해. 편하기는. 에? 안 편해. 편하려면요, 에? 좀 편한 시나리오를 하게 하던가. 무슨 뭐가 편해 자꾸. 맵 선택 화면에서 더욱 쉽게 찾아볼 수 있어요. 아, 이건 뭐가 편해. 이거는 뭐 눈 달려있으면 다 보지. 전용 맵 마지막 단서, 패닉룸, 재앙의 징조, 총력전까지. 보상을 미리 확인해보세요. 그래, 이거는 잘했어요. 예. 진작에 했어야 돼. 어느 시나리오에 어떤 티어에 어떤 파츠가 있는지. 요건 잘했어요. 마단의 홀드업, 이거는 아까 봤으니까 이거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크리티컬. 내가 적용받는 단서를 바로 확인해보세요. 그래요. 뭐 단서 녹색 불이 들어와요. 아, 코스튬 문신과 같이 장착해야만 효과를 적용받는 단서는 장착해야 활성화되고, 보강재나 증폭제 같은 아이템은 동일한 품목이 있을 경우 가장 상위 아이템 1종만 적용받게 돼요. 그렇구나. 그러니까 상급, 중급, 하급 있으면 상급이 된다는 얘기구만. 내가 가지고 있지 않거나 활성화되지 않는 단서는 회색으로 표시가 돼요. 보통 난이도를 깨고 무기들을 얼어보자. 무슨 무기를 주니? 아, 이거 일정 확률로 파츠 무기를 획득할 수 있어요. 당연히 뭐 무제한이겠지? 이거는 뭐 괜찮네요. 이 파츠 무기가 저번에 이제 MG3 얻고 싶어 했는데 여러분들 MG3 못 얻으신 분들이나 이런 총들 못 얻으신 분들은 요번 기회에 또, 그죠? 이렇게 얻을 수 있으니까 이건 잘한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더 볼 거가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한 줄 평은요, 일단은 파츠가 적용이 되고 우리가 좀 기대했던 좀비 Z 출시 안내, 이것이 드디어 되고요. 그 다음에 데스페라도가 나온 걸로 봐서는 대패 6강 내지는 어떤 또 다른, 예, 무기의 출시를 알리지 예, 곧 나올 거를 미리 예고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저는. 예. 이런 어떤 좀 마일리지 분해 이벤트도 통해서. 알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들 녹화 종료할게요. 이따 본방에서 봐요. 빠빠.